편. 우와. 어, 이렇게 하는구나.
근데 왜 하필이면은 왜 스마트폰에서 저게 나온 거야?
어, 그만 읽고 싶은데. 그만 볼래.
없어졌어.
우와, 이게 핸드폰이 더 넓어, 핸드폰이 더 넓어졌잖아.
하지만 앱이 없잖아.
공사허가를 꼭 받아야 되나? 난 이것밖에 못하는 거야, 이제.
응. 야, 흙길로 엄마 집 막아. 에이, 집 막아, 집 막아. 누구 집이든 다 막아. 막아, 막아. 어? 재미있는 것인가.
아이고, 어? 집 가는 게, 어? 어, 이게 아닌데?
야, 렉스의, 렉스네 집 가봐.
어? 이게 아닌데? 어, 이게 아닌데?
생각대로 잘 안 돼, 이게 쓰리디 게임이어서.
전작도 쓰리디야.
맞아.
어, 이쪽으로.
나 별로.
이쪽은 왜 안 되는데?
몰라.
여기 왜 지워?
어? 춤추는 거 같은데?
이게 안 돼?
자세히 보니까. 야, 근데 왜 나는.
아무튼 이 정도만 해놓고 가자.
나 모르겠다.
이거 하나밖에 못하다니. 이거, 이거 create, create 그거 아닌데?
크리에이티브가 아니라 잔디 바꾸기인데, 그냥?
너무 허무한데? 이거 끝나? 안녕히 계세요. 다음, 다음 화도 기다려주세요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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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안녕히 계세요.
오! 오, 잠깐만.
빠이빠이.
아, 이거구나. 정말 쓸, 쓰잘데기 없구만.
야, 케이케이, 너글씨가 준 건데.
우와, 우와, 엄청 많다. 안녕히 계세요.
펭귄.
이사하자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